예, 증시 전망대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시장부터 정리해보면 삼월 금리 인하 될 것이다라는 기대감이 떨어지면서 글로벌 증시가 좀 빠졌고, 그리고 십이월 고용지표가 예상치를 상회했죠. 그런데 세부 항목 보면서 그렇게 뭐 겁낼 정도는 아닌 것 같다 이렇게 평가를 했고, 이제 일단 CPI 보고서 다시 판단해보자 이렇게 미뤄진 상태고요. 아, 우리 증시는 코스닥이 사상 두 번째로 십 주 연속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런 가운데 제약주가 제일 강했다가 그 다음에 이제 이차 전지가 강하고, 이번 주에는 조금 달라질 가능성도 있어 보이는데, 이번 주에 좀 관전 포인트는 코스닥을 끌어올리는 종목군들이 뭐가 되는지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주요국 증시 보면 대부분 다 빠졌습니다. 코스닥만 어, 수급, 연초 특유의 어떤 수급 동향 때문에 코스닥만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 어쨌든 글로벌 증시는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내려갔다라는 측면도 있지만 워낙 많이 올랐거든요. 막 연속적으로 몇 달 동안 올랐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자연스러운 매물 출회 이것도 좀 있어, 있다 이렇게 봐, 봐야 될 것 같고요. 뭐 주요 종목으로는 빅테크 대부분 하락했고, 지난주에 유가가 올라가면서 에너지주가 올라가고 일라이릴리 같은 제약주들이 미국에서 좀 강세를 보이는 그런 모습 보였고, 미국에서 금융주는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주 단위로 보면 뭐 꾸준하게 올라가는 게 미국에선 금융주. 근데 애플이 지난주에 육 퍼센트 가까이 빠진 게 좀 특이한 그런 모습이었고, 코스닥에서는 지난주에 이제 제약주가 좀 강했고, 그다음에 이차 전지가 좀 살아나는 모습을 보였고, 엔터주도 좀 올라갔습니다. 반면에 지수는 플러스가 나는데 하락한 업종이 조금 더 많았죠. 그러니까 이제 코스닥도 차별화 장세 형태 그런 게 이어졌고요. 코스피는 뭐 카카오 빼놓고는 대부분 다 하락했습니다. 뭐 시가총 제가 매주마다 이렇게 보여드리는 종목 내에서는 지난주 플러스 난 거는 카카오 정도밖에 없었고, 삼성전자와 특히 에스케이하이닉스 두 종목이 시가총액 일, 이 위 종목과 그다음에 시총 삼 위 종목이 평균적으로 이 퍼센트 이상 빠지면서 전체적으로 지수를 끌어내리는, 예, 그런 역할을 했던 것 같습니다. 뭐 지표도 좀 보면 지난주에 좀 엇갈리는 지표가 나왔죠. 그러니까 비농업 일자리가 예상치보다 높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아, 고용이 너무 세서 금리 못 내릴 것 같다 이렇게 보였는데, 조금 상쇄시켜주는, 뭐 약간 상쇄시켜주는 게 아이에스엠 서비스업 피엠아이에서 고용 관련된 데이터, 이게 오, 사, 거, 뚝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오십 정도에서 사십삼 점 삼으로 뚝 떨어져가지고 이게 이제 거의 코로나 직후에나 나왔던 수준까지 떨어졌거든요. 그래서 비농업 일자리는 늘어난 걸로 보이는데, 아이에스엠 서비스업 지표에서 나오는 고용 데이터가 빠지는 거 봐서는 아, 미국의 고용의 질이 그렇게 좋은 건 아닌가 보다. 그리고 고용의 변동성이 좀 있을 수도 있겠다. 이렇게 이제 평가가 됐죠. 그래서 투자자들의 판단은 다음에 나올, 그러니까 이제 CPI 보자. 이번 주에 나오는 CPI 보고 나서 이제 고용이 얼마나 또 이제 물가가 어떻게 이렇게 금리는 어떻게 될지 이걸 좀 가늠해 보자라고 해서 조금 이제 미뤘다. 이렇게 이제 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월가는 아무래도 좀 신중해졌습니다. 대표적인 강세론자가 톰리.
이 사람은 이제 연초에 부진하게 출발한 건 상반기에 증시가 고전할 수 있다라는 걸 암시한다. 그래서 일월에 이 혼란함은 변동성을 좀 감안해라 이런 의미고, 그렇지만 연간으로 보면 결국엔 올라갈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했거든요. 그래서 조금 강세론자도 조금 쉬었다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뭐 이런 취지로 이야기를 하고 있고, 뭐 다, 대부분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올해 뭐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좀 연초에 매물 소화하는 건 당연하다, 뭐 이런 분위기가 미국에서는 조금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우리 증시는 코스피가 이제 지난주 빠졌죠. 코스피가 일월 첫째 주 낙폭이 역대 오 위 전후 정도 돼요. 예, 첫 주에서 지난주 유난하게 많이 빠졌잖아요. 근데 역대 낙폭이 한 오 위권 정도 되거든요. 첫 주 빠진 거는. 근데 이게 잘 보면 주간 상승률로 볼 때 코스피가 이 점 구 퍼센트 빠졌는데 대형주가 삼 퍼센트, 중형주가 이 점 오, 소형주는 영 점 육밖에 안 빠졌고 코스닥은 올랐잖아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어떤 경기 관련된 이슈 때문에 빠진 게 아니라 수급 영향, 제가 뭐 늘 말씀드리지만 연초에는 기관들의 프로그램 매도 나온다. 그, 그 매도 영향으로 시장이 빠지고 그것 때문에 빠지니까 이것저것 갖다 붙이면서 뭐 금리가 어쩌고 막 이것저것 갖다 붙이는 거거든요. 근데 연초에 어떤 수급 변화 많이 올랐으니까 매수는 좀 주춤해 있고 이런 것들 때문에 빠지는 거라서 지금 하락하는 걸 사실 되게 복잡하게 이것저것 갖다 붙일 필요는 없다. 뭐 이렇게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국채금리 올라간 것도 부담되는데 이거는 공식으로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십 년물 금리가 영 점 이 퍼센트 포인트 변할 때마다 코스피는 플러스 마이너스 오십 포인트 정도 바뀐다. 근데 지금 저점 대비 곧 피크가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가 한 영 점 사 퍼센트 포인트 정도 움직였거든요. 이게 이제 종가 기준이기 때문에 장중 기준으로 보면은 영 점 사 퍼센트 포인트 정도 변했어요. 그러니까 백 포인트 우리 증시 바뀔 정도인데 실제로 한 구십 포인트 정도 조정 나왔죠. 그러니까 근데 지금 십 년물 금리는 되게 중요한 자리예요. 그러니까 주말에 거기서 이제 더 올라갔다가 멈칫한 이유가 있죠. 그러니까 일 차 저항이 사 점 영오 퍼센트고 이 차 저항이 사 점 삼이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사 점 삼까지 넘기진 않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만약에 사 점 삼까지 가게 된다라면 코스피는 여기서 이천오백 중반 이하, 이천오백 초반 요 사이까지 더 밀릴 가능성은 있죠. 그래서 금리가 어떻게 되는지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는 뭐 제가 보기에는 단기적인 변수고 추세적으로는 삼월에 내리나 오월에 내리나 어쨌든 연내 내리기 시작한다라는 거는 큰 변화는 없어서 터무니없이 계속 올라가고 뭐 그러진 않을 겁니다. 그리고 코스닥 시장에서의 어떤 종목 변화를 보면 제약주 제일 강했다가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앞에 금리 차트 보면 예, 금리가 빠지기 시작한 게 시월과 십일월, 그러니까 제약이 올라가기 시작한 게 시월과 십일월. 근데 금리가 올라가니까 제약주가 빠졌고 제약주가 빠지면서 이차전지 쪽으로 매수가 넘어가서 처음에 엔켐은 꾸준하게 올랐던 종목이고 다음에 이제 지난주에 에코프로비엠이 또 바톤을 이어받는 형식이 됐죠. 그래서 제약과 이차전지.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반도체는 선별적.
예, 반도체 내에서도 뭐 제주반도체 이런 거는 상당히 강하게 가고 있고, 조금 둔했던 종목군들, 뭐 원익큐엔씨를 비롯해서 몇몇 종목군들이 최근 들어서 두드러지게 강하죠. 뭐 심텍 이런 종목들도 최근에 날 잡아서 한번 강세 보인 적이 있었고, 이렇게 종목들별로 이제 반도체는 순환매, 다음에 이제 엔터주가 되게 고전하다가 종목별로 선별적인 어떤 반등이 나타나고, 이런 형태로 약간 이제 업종 전체보다는 종목 내에서의 어떤 변화가 조금씩 나오고 있는, 예, 그런 모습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급 전체로 보면 뭐 외국인들은 완전히 매수 기조긴 하죠. 지금까지는 구 주 동안에서 팔 주를 순매수했으니까. 그리고 우리만 매수하는 게 아니라 아시아 다 매수했어요. 예, 아시아 주요국 집계하는 나라들 중에서는 다 매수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연초 미국이 어쨌든 금리를 내릴 거기 때문에 이제 결과적으로 신흥시장에 투자하는 게 기회다. 미국은 작년에 실적 대비 너무 많이 올라서 유럽이라든가 뭐 아시아에서 기회를 찾자, 이런 식으로 보는, 어, 외국인 투자자들이 조금 많은 것 같습니다. 자, 기관과 외국인 매매 종목 봤더니 외국인들이 지난주에 이천억 매수했거든요. 그런데 이천이백억이 삼성전자였어요. 예, 그리고 그 외에 뭐 케이티앤지, 네이버, 기아, 카카오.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반도체, 자동차, 인터넷 이렇게 매수하고 있는데 그 기조는 조금은 둔해지긴 했지만 아직까지는 바뀌었다 이렇게 보기는 어려운 것 같고, 다음에 코스닥에서는 외국인들이 에코프로비엠이 지난주에 움직였는데 에코프로비엠 강하고 셀트리온 제약, 다음에 이제 동진쎄미켐, 이오테크닉스, 하여튼 뭐 알테오젠 등등해서 뭐 삼 대, 그러니까 이차전지, 반도체, 그 다음에 제약, 여기서 이제 선별적으로 이제 매매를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인 게 특징이었고요. 기관 투자자들 같은 경우는 이제 이차전지, 에코프로비엠, 엘엔에프, 다음에 이제 셀트리온 제약까지 있었는데 그 아래 보면 또 반도체가 또 늘어났어요. 심텍, 동-, 동진쎄미켐, 원익큐엔씨 이런 것들. 그러니까 이 삼 대 업종은 계속 좀 주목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약, 물론 이제 지금은 개별주 장세라서 업종을 전체를 본다라는 건 조금 모순이긴 한데, 그래도 그 줄거리상으로는 이 업종이 대형, 그 다음에는 개별적으로 센 종목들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선별적으로 볼 필요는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정리를 해보면 미국 CPI 나옵니다. 이번 주에 되게 중요한 수치가 되겠죠. 금리가 어떻게 될지 잠시 후에 보여드릴 거고, 그다음에 이제 애플이 되게 중요한 지지선까지 왔거든요. 그래서 애플이 현재보다 한 이, 삼 퍼센트 정도 이내에서 이제 더 이상 빠지지 않고 방어해내느냐, 미국 시황상, 또는 애플이 안 되면 최근에 미국에서 빅테크 중에 그나마 그 엔비디아가 좀 괜찮았거든요. 그래서 엔비디아가 대안이 되든가 아니면 이제 애플이 여기서부터 버텨주던가 이 그림이 나오지 않으면 안 되죠. 그다음에 코스닥이 십 주 연속 올라간 거는 두 번 있었는데 십일 주 연속은 한 번도 없었거든요.
사상 최초로 십일 주 연속 올라갈 수 있을 건지, 그 다음에 우리 증시에서 중요한 이벤트 삼성전자 잠정실적, 이게 어떻게 나오느냐, 이거 잠시 후에 보여드릴 겁니다. 그 다음에 코스닥은 지난주에 이차전지가 올라갔었는데 이번 주에 이차전지가 다시 계속 좀 주도를 해 나갈지 이것도 볼 필요가 있습니다. 삼성전자 잠정실적이 예정되어 있는데 사 분기 예상은 매출이 칠십조 사천억 정도, 그러니까 지금 삼 분기에 육십칠조였으니까 그거보다는 좋아지는 거고 작년도하고 거의 비슷한 수준 예상하는 거거든요. 그다음에 영업이익은 평균 사조 원, 그러니까 작년도하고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올라올 거다. 근데 이제 일부에서는 저점으로 보는 게 삼조 칠천억인데 여기서 만약에 서프라이즈하게 본다면 사조 오천억을 넘기게 되면 시장에서는 어? 삼성 센데 이렇게 평가할 가능성이 있어요. 근데 이제 작년도에 삼성전자가 이천 년 이후에 이제 상승폭으로는 상당히 높게 나왔었잖아요. 높게 나왔는데, 어, 다음 해를 보면 삼성전자가 사십, 그 상위로 올라갔을 때 상승률 대략적으로 한 십이 정도권 정도 놓고 봤을 때 삼성전자 다음 해에는 플러스 마이너스가 거의 비슷합니다. 근데 코스피는 올라가는 비율이 훨씬 더 높았거든요. 예, 그래서, 그래서, 어, 삼성전자는 올해 못 가나? 그러면 코스피는 주도를 바꿔가면서 올라간다는 의미인데, 그 시장은 괜찮고 삼성전자는 못 갈 것 같잖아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이 데이터가 더 중요합니다. 뭐냐면, 삼성전자가 하락한 다음에 보세요. 하락하고 나서 일 년이 하락하든 삼 년이 하락하든 하락하고 나서 다음에 양봉 올라갔다는 얘기거든요. 올라가면 일 년에 그친 적이 없어요. 예, 보시면 하락하고 이 년 올랐죠. 하락하고 이 년 올랐죠. 하락하고 나서 사 년 올라갔고 이런 형태로 바뀌었거든요. 이때도 하락하고 삼 년 올랐고 딱 한 번 예외가 있었는데 요때 상승하고 일 년만 올라가고 다시 빠졌잖아요. 근데 이거 정확하게 얘기하면 일 년이라고 보기 애매해요. 왜냐면 요때 왼쪽에 있는 요 하락이 영 점 일 퍼센트 하락이라서 사실상 사 년 연속 올라간 걸로 해석될 수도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삼성전자는 많이 빠지고 나서 이제 상승으로 전환하면 일 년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일 년 정도 이상은 더 올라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올해 상저하고가 됐든 상고하저가 됐든 반도체 업황을 고려해 볼 때 삼성전자는 어쨌든 올해는 플러스 낼 확률이 조금 더 높다라고 보고는 있거든요. 다만 이제 작년만 못할 거고 다른 종목으로 좀 주도권을 내주긴 하겠죠. 근데 이제 삼성전자 자체만 놓고 보면 그렇게 공포스럽게 볼 필요는 없다. 예, 좀 지루함은 따를 수는 있다. 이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씨피아이인데 미국의 물가 추이는 지금 이렇게 내려가고 있죠. 예상치는 전년 대비는 삼 점 삼. 그러니까 지금 내려가다가 살짝 튕겼을 거다 같다라고 보고 있고, 반면에 근원은 삼 점 팔로 이제 내려가서 드디어 앞에 삼자를 볼 것 같다라는 거고, 전월비 예상은 영 점 이, 영 점 이, 뭐 거의 다 비슷하게 지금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만약에 전년비가 삼 점 오가 나오고 근원이 다시 사자를 보이게 되면 이제 시장에서는 삼월 금리 인하 물 건너갔다 이렇게 될 거고, 비슷하게 나오게 된다라면 아, 고용지표 저렇게 센 건 일시적이고 결국에는 다시 내려갈 거야 뭐 이렇게 이제 평가를 하게 되겠죠. 그러면 이제 시장은 조금 안도를 갖게 될 거라서 이 씨피아이를 보면서 이제 투자자는 판단을 하게 될 겁니다. 근데 제가 이제 뭐 제가 보기에는 씨피아이는 결국에는 계속 완만하게 속도 조절은 되더라도 이제 좀 꾸준하게 내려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뭐 이거는 이쪽을 자꾸 바라봐라고 해서 약간 가스라이팅하는 기분, 느낌도 있어요. 그래서 이건 그냥 그런가 보다라고 하면서 좀 보되, 다만 이번 주에는 이제 조금 한 오십 포인트 정도 코스피에 예, 그 정도의 어떤 변동성을 유발, 왜냐면 또 이게 우리나라 만기 주간하고 겹쳐가지고 그럴 가능성 정도는 좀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 다시 피피엘을 해드리면, 제가 어저께 여기다가 주요 그 뭡니까 저 value chain 산업별로 쭉 올려놓은 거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자율주행 value chain이다. 그럼 이렇게 누르시면 이렇게 뜹니다. 종목들이. 그 다음에 뭐 아니면 뭐 수소차 value chain이다. 이렇게 하면 이것도 이제 누르면 이렇게 이제 종목들이 나오게끔, 그러니까 증권사 자료예요. 그 증권사 자료들 제가 취합해가지고 한 거니까 고릴라 리서치 검색하시고 여기도 증시 분석 데이터 게시판 들어오면 이런저런 증시 관련된 데이터랑 이런 것들 많이 올려놨으니까, 이게 제가 아무래도 대학에서 물리 전공을 해서 그 물리가 이렇게 사물이 움직이는 이치를 공부하는 학문이잖아요. 그래서 좀 이런 것들을 좀 좋아하긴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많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고릴라 리서치 그 하루 천삼백 원꼴로 가입할 수 있는 이벤트, 이거 이후에는 다시 올라갑니다. 그래서 여기 오시면 기업 분석 보고서, 다음에 이제 멤버십 브리핑, 교육 강좌 이런 것들, 기업 분석 보고서 이런 것, 이런 식으로 나가요. 분석 보고서는. 예, 다음에 또는 이런 식으로 저희가 다 자체적으로 분석하는 기업 분석이니까 그냥 이게 무슨 추천 개념 아니고요. 기업 분석하는 겁니다. 그냥 오해 안 하셔. 저희 리딩 그런 거 안 하는 것도 아니니까 그런 거 오해는 마시고, 하여튼 기업 분석 보고서 주 이 회, 다음에 멤버십 브리핑 최소 주 삼 회, 통, 주식 강의 최소 주 이 회, 주식 강의는 이제 동영상 형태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제가 하는 게 참나무 주식학교라고 그래갖고 초, 토지, 초, 초딩 탈출하기 뭐 이런 것들 올리고 하거든요. 그래서 많이 좀 관심, 여기 공지 보시면 되니까, 이벤트는 이번 주까지 진행되니까 또 많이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럼 또 이번 한 주 또 잘 보내시고요. 아, 저는 또 다음 방송에 뵙겠습니다. 예, 그러면 감사합니다.